형님들, 오늘은 조금 다르게 가볼까요? 요즘 MZ세대가 말하는 진짜 어른 들어보셨나요? 꼰대 아님. 레전드임. 이 말이 농담 같지만 진짜로 의미가 있습니다. 요즘 젊은 세대는 나이를 기준으로 존경하지 않아요. 대신 배우고 싶은 삶의 태도를 가진 사람을 존경합니다. 오늘은 MZ가 인정하는 영포티의 세 가지 특징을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첫 번째 특징은 공감력입니다. 요즘 세대가 말하는 좋은 선배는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이 아니라 들어주는 사람입니다. 라떼는 말이야 대신에 그래, 그럴 수도 있겠다라고 말해주는 사람. 이 한마디에 MZ는 마음을 조금이라도 엽니다. 공감은 기술이 아니라 태도예요. 나도 후배의 자리에 있었고 너의 감정을 이해한다는 마음. 한 스타트업 대표는 이런 말을 했어요. 저는 40대 멘토에게 조언보다 공감을 배웠어요. 그게 제가 성장할 수 있었던 이유였죠. 말로 이끌기보다 감정으로 연결되는 관계. 그게 MZ가 존경하는 리더의 첫 번째 모습입니다. 두 번째는 업데이트형 마인드입니다. 요즘 세상은 너무 빨리 변하죠. 그런데 여전히 그때는 말이야라는 기준으로 아직도 세상을 보는 선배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MZ는 그런 선배보다 아직 배우고 있다는 태도를 가진 사람을 존경합니다. 40대 이후에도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트렌드를 이해하려는 사람. 틀린 걸 인정하고 새로 배우는 걸 즐기는 사람. 한 직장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팀장님은 챗GPT도 나보다 먼저 써요. 그걸로 회의록 정리하고 우리 아이디어도 정리해 주시죠. 그게 쿨하고 멋있게 보입니다. 배움의 속도가 아니라 배우려는 마음이 존경을 만듭니다. 내가 다 알고 있어가 아니라 나도 내 세대를 배우고 싶어 라는 말이 통하는 시대. MZ가 인정하는 진짜 선배는 끊임없이 자신을 업데이트하는 사람입니다. 세 번째는 진정성의 미학입니다. 요즘은 보여주기보다 꾸준히 하는 사람이 더 멋있죠. SNS에 아무리 멋진 말이 많아도 결국 진짜는 삶에서 드러납니다. 매일 새벽 운동하는 선배, 지인들에게 따뜻한 메시지를 잊지 않는 동료, 회사에서 예의 바르고 배려하는 리더. 이런 모습이 MZ에게는 진짜 멋짐으로 다가옵니다. 한 MZ 직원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저희 부장님은 매일 느낀 일을 메모합니다. 그 꾸준함은 인정합니다. 진정성은 말보다 행동에서 나온다는 걸 그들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결국 선배를 인정한다는 것은 그의 대단함이 아니라 꾸준함에서 만들어지는 거죠. 오늘 이야기의 결론은 단순합니다. 진짜 선배는 후배 세대를 가르치지 않고 자신과 연결합니다. MZ가 인정하는 영포티는 말로 가르치지 않고 행동으로 보여주는 사람입니다. 그들의 리스펙은 직함이 아니라 태도에서 나옵니다. 공감하는 리더, 노력하는 선배, 진정한 사람. 그게 바로 꼰대 아님 레전드임. 형님들, 오늘도 레전드처럼 살아갑시다.
브라보 유어셀프. 지금 다시 피어나는 중입니다.